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서 추천 일반 도서입니다. 서명 행복한 걷기 여행. 지은이 김영록. 출판사 터치아트. 소장자료실 종합자료실. 내용 이 책은 우리 문화유산을 찾아보는 길, 울창한 숲길, 강이나 천을 따라 편하게 걸을 수 있는 물길, 가벼운 산길 등 주말마다 서울과 수도권에서 쉽게 갈 수 있는 걷기 좋은 길 쉰두 곳을 소개합니다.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걷기나 산책을 취미로 삼는 분도 많으실 텐데요. 각 길에 얽힌 풍성한 이야기를 들으며 걷다 보면 그동안 무심히 스쳐갔던 길, 동네, 건물들이 새롭게 다가올 것입니다. 일 년 오십이 주 주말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보석 같은 길들을 하나하나 걸으며 아름다운 도시 서울을 마음껏 누려보세요. 교보문고 소개글 인용.